<coughs> 자, 오스만과 프랑스를 선택하셨거든요.
오스만과 프랑스.
자, 근데 이번에 이제 프랑스와 오스만 하면은 약간 이제 오스만이 불리할 경우가 있어요. 이 시대에 빠른 압박을 하는 걸 통해서 이득을 보는 나라인데 주민이 워낙 강력해서 약간 그런 게 있는데 이제 봐야 알겠네요.
저 프랑스의 주민은 좀 싸움을 잘하는, 일도 잘하고 그런 주민이거든요.
자, 경기가 이제 어떻게 돌아갈지가 약간 흥미진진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일단 오스만 국가는 일꾼이 좀 자동으로 생산되지만 생산 속도가 느린, 일꾼이 공짜지만 느리다는 단점을 가진 국가고, 하지만 그 이 시대의 업을 하는 거는 가장 빠르다고 말씀하셨어요.
예, 엄청나게 느리죠. 그렇죠. 이제 주민을 뽑는 데 있어서 식량을 소모를 안 하기 때문에 바로 그냥 식량을 캐는 대로 바로 시대업을 할 수가 있죠. 거기다가 이제 오스만 같은 경우는 주민이 이제 자동으로 생산되는데 시대업을 하는 동안에도 자동으로 생산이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타
약간 본진을 업그레이드 하는, 오스만 먼저 교역소.
그렇죠. 하는 거 나름 이제 투교역소를 올라갈 수도 있겠죠. 아, 투교역소 올라가겠죠. 이렇게 되면 목재 주민을 투자하는 게 투교역소.
나무, 예, 목재 주민을 200 이상 투자해놓고, 확실히 초반에 이제 주민을 생산하는데 식량이 들지 않기 때문에 다른 자원에도 이제 여유를 좀 부릴 수 있는.
아, 지금 프랑스는 첫 번째 이제 선시장을 갔는데 시장을 찍어놓자마자 주민이 놀고 있거든요. 이 1시대에 주민이 노는 건 진짜 엄청나게 타격이 큽니다. 아, 이제 일하네요.
그쵸. 빠릿빠릿하게 일해야 되거든요, 초반일수록.
그리고 서로 이제 야크에 별로 관심이 없죠. 오스만 같은 경우는 이제 피치 못하게 이제 교육소에 짓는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지만, 프랑스 같은 경우는 조금 힘을 실어서 야크를 먼저 먹어주면은 꽤나 괜찮은 결과를 얻을 수도 있는데,
그쵸. 만추리아 맵은 이제 야크라는 가축이 맵에 굉장히 많은데, 이 몇 개 정도 있죠? 한 10마리 있던 것 같은데.
한 12마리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평균적으로.
12마리.
예, 작은 야크가 이제 한 마리씩 있는 게 6개, 그리고 3마리짜리가 2개, 아, 3개 있어가지고 총 12마리가 있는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프랑스는 선시장에 시장 업그레이드 갔지만 목재를 모아서 이제 집을 지을 것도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프랑스는 이제 집이 인구가 막혔는데, 예, 목재를 안 캐고 있어요.
그쵸. 지금 현재 인구수가 막혀있는 모습. 이게 지금 목재 보물이 아니라 금화 보물인데, 이러면 금을 팔아서 목재를, 어쨌든 지금 오스만은 두 번째 교역소까지 지어놓고,
지금 이제 프랑스 같은 경우는 목재 안 짓고 그냥 나오는 주민만 가지고 시대업을 하겠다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 그러면 이제 식량을 잘 캐야 되는데 또 랠리를 금에다 찍어 놓는 바람에 주민이 바로 나오자마자 금을 캐고 있죠.
저 약간은
이렇게 되면 빌드가 많이 꼬일 겁니다.
3주민 카드로 얻은 주민까지 다시 또 금으로.
금으로 갖다 받고 있고요.
하지만 신경 쓰지 못하고 있는 모습.
오스만 같은 경우에 이제 시대업이 들어가죠.
어?
뭐지? 튕긴 것 같은데? 아, 아니구나.
렉이었네요. 잠깐 핑이 튕겨왔습니다.
순간적으로 렉이 있네요. 망게임의 징조가 보이고 있어. 자, 이렇게 되면은 저희는 못 느낄 수도 있지만 플레이어들은 순간적으로 delay가 생길 수도 있어요. 막 컨트롤 하는데 막 2초 정도 막 느려지게 반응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쵸.
정확히는 잘 모르겠는데.
그러면 일단 뭐 교전 때 PP 지금 핑이 튀나요?
이게 지금 핑 때문에 반응이 2초 정도 느려진다는 게 이렇게 나오는 것 같네요.
그쵸. 일단은 개인 PP 권한이 1분 정도 있기 때문에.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개인이라고 보다 공식적으로 PP가 걸리는 게 맞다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파란색 유저만 렉이 걸리는 게 아니라 빨간색 유저도 같이 이제 상황이 안 좋을 거예요.
그쵸, 그쵸. 일단은 근데 파란색 유저는 대답이 없나요?
이게 4분 미만이니까 재경기를 생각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괜찮다고? 지금 잠시
근데 이게 또 한 1분, 아니 1분 한다, 예.
계속 한 다음에 확인. 잘 됨? 잘 되는지 일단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이제 별 말이 없는 거 보니까 잘 되나 또?
근데 이게 금방 풀려요, 이런 렉이. 한 1분 정도 되면 다시 원래 핑이 돌아오더라고요.
이게 서버 렉 같은 그런 개념인가요?
그렇죠. 이게 아마 게임이 끝나면은 갑자기 에소가 정지됐다면서 이제 홈으로 나가질 수도 있습니다.
과연 서버가 굉장히 자주 터지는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예, 미묘하게 터져요.
한번
근데 터진다고 그냥 계속 터지는 게 아니라 한 1분 정도만.
그쵸. 한 3분, 4분 지나면 또 들어가지더라고요.
예.
어쨌든 현재 이제 오스만은 카드 2장을 쌓은 채로 시대업에 완성됐고, 오스만은 역시 자원 카드를 왕창 들고 있는 덱이에요, 이 시대에.
자, 일단 프랑스는 보면은 야크를 아예 수집할 마음이 없죠. 야크를 얻었는데도 그냥 미드에 갖다 박아놓는.
아, <laughs> 본진 자기 이제 마치 야생인 것처럼
그렇죠. 야크에 대한 개념을 모르는 게 아닌가.
그대로 이제 방치해두고 있어요.
전진 barrack 가는 오스만. 오스만 주민이 미드 라인에 있는 거 봐서 전진 barrack을 생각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전진 barrack.
아, 지금 전진 barrack 짓고 있네요. 이러면 오스만 좀 공격적인 움직임이 예상되고,
자, 프랑스도 바로 이제 병영이 올라가는 거 봐서는 쉽게 전진에 허용당하진 않을 겁니다. 프랑스 고급 교육소 받았어요.
교회 고급 교육소.
고급 교육소입니다.
근데 고급 교육소인데 교육소가 없거든요, 지금.
교육소. 교육소도 없는 데다가 이게 받으면은 교육소 가격이 싸지기 때문에 받고 나서 짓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지을 공간이 없죠. 지금 지을 공간이 하나밖에 없죠.
그렇죠. 지금 오스만이 이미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하나 지을 수 있는데, 교육소 하나 때문에 고급 교육소를 카드를 쓴다는 거는 네, 그렇게 좋은
낭비죠. 교육소 무조건 밀어내고 다시 지어야죠. 그러면.
선택이 별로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후사르 세기 카드와 함께 페도베어 선수가 먼저 견제를 가고요.
이러면은 좀 애매합니다 이게.
아, 지금 식량 캐고 있는 주민이 걸렸네요. 이러면은 일꾼이 빨리 도망가야 되는데 이거 다 잡히게 생겼어요, 세기.
이거 주민도 방치시키고요.
아, 이거 후사르 세기로 주민 세기 잡으면은 이거 할 일 다 한 거죠.
이거 무조건 이득이죠. 첫 번째 카드에서 이제 나오는 손해를 무조건 이득을 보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일단 야크가 지금,
아, 이거 지금 게다가 추가적으로 피해를 볼 가능성이 있고요.
야크를 이렇게 방치하는 게 너무 아쉽네요. 아무리 도움이 안 돼도 야크는 야크인데.
아, 주민 4기. 게다가
머스킷이 2개밖에 안 나왔어요. 제니셀이 5개 왔는데 머스킷이 2개밖에 없습니다.
지금 병력을 전진해서 계속 찍어내고 있는 오스만. 이거 굉장히 강한 압박인데 프랑스는 고급 교육소의 카드를 한 장 낭비해가지고 이게 지금 아무런 도움이 안 되고,
별게 없죠. 지금 제니세리가 생산도 되고 카드도 받고, 뭐죠 이 항복 대사가 진짜 조금 어제 우지차도 좀 그렇고.
파킹. 아, 정말 이 선수 정말 제가 부끄럽네요.
<laughs> 이게 그래도 좀 예의상 지지는 치고 나가주는 게, 파키는 또 새로운 창조어를 만드시려고 하시나.
정말 부끄러운 매치.
<coughs> 아니 공식 경기인데 이게 그래서 공식 대회지 않습니까?
저 공식은 아니더라도 그래도 대회인데.
<laughs>
어쨌든 빠른 진행 좋네요.
<laughs>
아주 빠른 진행. 아주 빨랐어요, 방금. <laughs> 이번 경기 몇 분 걸렸죠? 포즈 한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린 것 같은데, 제 감상.
포즈가 제일 길었어. 배보다 배꼽이 더 크네.